조선시대에는 호신도라는 검이 있어요. 이것은 육군박물관에 지금 소장 중인 건데, 조선시대 선비는 전혀 무장을 안 한 건 아니고 지팡이 겸 호신용으로 사용한 건데 이런 모양을 많이 썼어요. 지금 이런 창포검 모양의 대나무 모양을 깎아서 만들려고 하는데, 그때 당시 길이는 대략 보면 한 구십에서 구십오 센티미터 외수용으로 썼는데, 지금 여기 훌륭한 접세검신이 있습니다. 재현을 하려고 하는데, 에, 외수보다는 두 손을 사용, 양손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면 한 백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요. 그렇게 하면 대나무 다다미를 아주 잘 끊을 수 있고요. 이게 아주 촘촘한 접세이고, 어, 니에도 보이는 아주 아름다운 검신입니다. 여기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요. 그래서 이런 이제 일을 하면서 명품을 만드는 것도 하나의 큰 기쁨이 되겠습니다. 기대하십시오.